민주당이 임미리 교수를 고발했다가 비난 세례가 쏟아지자 철회한 모습은 여전히 한심합니다. 고발한 이해찬 대표는 아직도 임 교수한테 사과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가 대리 사과를 했지만은 그는 아직 민주당 지도부의 일원이 아닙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골수 지지층인 소위 문빠들의 행태는 더 가관입니다. 친문 친위대는 임 교수에 대해 무차별적인 신상털기를 하면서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도부가 임 교수한테 사과를 하지 않는 것은 이처럼 이성을 상실한 문빠들의 눈치를 보기 때문일 것입니다. 문 대통령이 최근 충남 아산의 한 시장을 방문해 반찬 가게에 들렀을 때 경기가 어떠냐고 묻자 그 상인은 거지 같다, 너무 장사가 안 된다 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상인에게 문빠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어 온갖 신상털이를 하면서 욕까지 퍼붓고 있습니다. 해당 상인은 장사가 안 돼 어렵다고 한 게 무슨 잘못이냐, 사람 만나는 게 무섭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잘못된 정책 때문에 먹고 살기 힘들게 됐는데 대통령 지지층이 상인에게 욕을 해대고 있습니다. 적반하장도 유분수고 적반하장이 따로 없습니다. 민주당의 오만, 문빠들의 이성 상실 등을 바라보는 국민들 마음속에는 정권 심판론만 불타오를 것입니다.